일곱 시 셔틀버스 타기입니다. 예, 오늘 탐방 안내소에서 삼 킬로미터 버스 탔습니다. 해니치역이고요. 로타리 대피소, 법계사, 천왕봉 올 팔 일오 어, 행사에 있어가지고 오늘 아마 사람들이 오늘 많아요. 내려갔다가 요리 올지 요리 올지는 올라가 봐야 됩니다. 여기까지. 자, 일곱 시 십 분 순두류에서 출발합니다. 산행을 합니다. 예, 산, 상태 탐방로로 지나갑니다. 예, 순두류에서 일 점 일 킬로미터 올라왔는데 이십 분이 안 걸리십니다. 법계사 일 점 칠 킬로미터.
무릎, 무릎이 약해져, 이게.
응, 오른쪽 약해. 아, 진짜 삼 개월 만에 왔다니까?
그래서 산에 안 가면 금방 근육 빠져.
예, 안녕하세요. 디에스와이 피씨피입니다. 오늘 팔월 십오일입니다. 목요일이고요. 어, 오늘 지리산으로 또 왔습니다. 지리산 정상에 천왕봉에 팔 일오 행사도 있고 오늘 팔순 되시는 분이 한 분 계셔서 그분의 뭐 팔순 행사도 있고 해서 오늘 수요일, 수요일이 아닌 목요일로 맞춰가지고 올라오게 됐습니다. 아마 오늘 광복절이라 올라가는 분들이 많아요. 정상에 가면 사람들이 엄청 많으리라 봅니다. 산이 안 복잡하겠나 싶습니다. 가봅시다. 아, 아, 대다. 아이고, 밖에서 다 왔다. 예.
공사기간이 이십사 년 시월부터 이십오 년 일월 십일일까지입니다. 이게 늘어났습니다. 순두류에서 법계사 한 시간 십 분. 오늘은 엄청 빨리 왔습니다. 잠시 쉬었다 가겠습니다. 자, 오늘 팔월 십오일입니다. 광복절 행사가 있다 보니까 의외도 사람이 많을 것 같고 오늘 상객이 엄청 많습니다. 천왕봉 이 킬로미터입니다. 지금 여덟 시 삼십오 분에 법계사 앞을 지나갑니다.
어, 사람이 너무 많이 없어요. 왜 사람 많다 그래? 아니요, 어, 뒤에 있죠. 잘 갔다 와.
<laughs> 가서 예, 예, 예. 예. 예.
오늘 한값 해야지. 좋다.
오늘은 팔월 십오일입니다. 아, 저 형님 올라오셨네.
아, 그래.
같이 옵니다. <laughs>
<laughs> 대한독립 만세!
올라가자, 올라가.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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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
사람 많지?
아니, 몇 명 없어, 예.
아,
아니, 그, 저, 저, 독립군 부대들은 쫙 빠지고, 이제, 독립군 부대들은 쫙 빠지고, 한 스무 명 남았던데.
예.
다녀오십시오.
좀 더 놀라.
예.
대선물 와서 만세 안 부르고.
예, 예.
이쪽 한번 써볼까? 와, 시원해. 밑에 이렇게 좋네.
아, 그쵸.
올라가기 전에 한번 찍어보자.
저도 큰 거 보네요.
생각보다 큰 걸 것 같아.
일부러 지리산 가서 큰 거.
나 오늘 이거 오늘 처음 해봤지만 이게 잡잡하네. 생- 오늘 처음 한번 해봤.
종기네.
예, 천왕세마표고요. 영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오늘 세 시간 안 걸리겠는데요. <laughs> 오늘 엄청 단축됐습니다. 오늘은 세 시간.
가요.
이야, 기가 막히다.
네.
이제 이제 하산해야 됩니다. 그것도 그것도 지 혼자 먹는. 그것도 지 혼자.
정상 쪽입니다. 예. 산 오이풀이 오늘 엄청 많이 났네요. 정상 뒤쪽입니다. 예, 오늘 정상에 사람이 많습니다. 행사를 마치고 법계사 방향으로 하, 하산을 합니다. 지금 시간 열한 시 내려갑니다. 이제.
자, 열두 시 오십 분에 법계사 앞을 지나갑니다. 예. 로타리 대피소 해발 천삼백삼십오 미터입니다. 자, 지난번에 내려왔습니다. 중산리 삼 점 삼 킬로미터, 칼바위 이 점 이 킬로미터입니다. 칼바위. 자, 저희들은 아침에 셔틀버스 타고 올라왔거든요. 어, 내려가는 거는 중산리 방향으로 갑니다. 삼 점 삼 킬로미터 방향으로 갑니다. 중산리 영 점 칠 킬로미터 내려갑니다. 계곡물 소리가 조금 소리가 작습니다. 많이 줄어들어가지고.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계곡 물소리나 듣고 가시다. <laughs> 지리산을 와도 아직까지 물에 들어가 보도 못하고 내려왔네요. 계속해서 지금 물에 들어가 본 적이 없습니다. 물소리만 듣고 쳐다만 볼 뿐입니다.
갑니다. 중산리 쪽으로 다 내려왔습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디에스파이브 피씨피입니다. 오늘 아침 일곱 시 셔틀버스를 타고 올라가지고 순두류에서 일곱 시 십 분 출발했습니다. 해가지고 천왕봉 갔다가 바로 내려와가지고 로타리 대피소에서 칼바위 쪽으로 내려왔습니다. 내려왔는데 시간은 일곱 시간 삼십 분. 많이 안 걸리는 것 같아요, 오늘. <laughs> 뭐, 시간 보담도 안전하게 갔다 오는 게 주 목적이 아닌가 싶습니다. 오늘도 혼자가 아니고요. 지리산 천왕봉 마니아님 정도님하고 오늘 산행을 했습니다. 예, 앞에 다 왔습니다. 리모델링 공사로 하는가 지금 공사 한참 중입니다. 예, 다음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매표소 앞에 주차장 공사가 저 정도 되십니다. 언제쯤 될지는 모르겠고 참고하십시오.